아누리.
얼굴 모양 스티커를 탐색해요. 눈, 코, 입. 아빠는 우리 아리 반짝반짝 눈도 좋아하고 옥톡선 코도 좋아해요. 여기 스티커 속의 입술은 어디 있을까요? 입술 어디 있지? 이게 입술일까? 이게 입술일까? 맞아, 그게 입술이야. 스티커를 떼보고 내 얼굴 위에 붙여요. 예쁜 우리 아리네요. 아리 눈 위에 꾹 붙여볼게요. <laughs> 반대쪽 눈은 아리가 붙여볼까? 그럼 이번에는 코도 붙여볼 건데 어떤 코 붙여볼까? 그 코 아리가 붙여볼까요? <laughs> 또 입도 붙여볼까? 입은 어떤 입 할래? 이거 하고 싶구나. 아리가 붙여보자.